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전설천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쌀이 울타리 너머로 이웃집을 기웃기웃 넘어다보는 이선비의 가슴은 자꾸 물방아지를 냈다. 아무래도 논밭이 많은 이웃집 농부 김씨 집에는 뒤주에 하얀 쌀이 가득할 것이었다. 이선비는 지금 김씨 집 뒤주에서 얼마간 쌀을 훔쳐낼 요량으로 고개를 빼들고 기웃거리며 그 집 동태를 살피고 있었다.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쥐도새도 모르게 이웃집으로 들어가 몇 대박 쌀을 훔쳐와야만 굶주림을 면할 것이었다. 사나흘 전이었다. 집안 뒤주에 쌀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방 안에서 책만 읽고 살아온 서생 이선비는 이틀 전 삐쩍 나윈 아내의 바가지 긁는 소리를 들어야 했다. 여보, 그렇게 매일 방 안에서 책만 읽고 있으면 쌀이 나오나요? 떡이 나오나요? 뒤주에 쌀 한 톨 없으니 우리 식구는 무얼 먹고 삽니까?
어허, 그새 그렇게 되었나요?
이선비는 태평스럽게 말을 받았다. 아이고, 내 당신을 어떻게 믿고 살겠어요. 쌀이 다 떨어져 간다고 며칠 전부터 말했는데도 어디서 곡식을 좀 빌려 오시든지 아니면 밖에 나가 일이라도 해서 아이들 끼니는 걱정 없도록 해야 할 거 아니에요.
어허, 그렇군요. 네, 어떻게 해보리다.
이선비는 그렇게 말은 했으나 뾰족한 방법이 없었다. 사실은 아내가 이 집 저 집 난리를 나가고 요새는 방앗간 일을 나가 밥이라도 얻어와 겨우 끼니나 굶지 않고 사는 형편이었던 것이다. 아이고, 그렇게 말만 하지 마시고 저 애들을 좀 봐요, 애들을! 아내가 아이들을 가리키며 소리쳤다. 이선비는 방 안에 눈을 말똥거리고 앉아있는 대여섯 살쯤 먹은 두 아이를 바라보았다. 한창 클 나이인데 끼니도 때우게 하지 못하고 있다니 이는 아버지로서 할 일이 아니었다.
네, 알았소이다.
그렇게 대답하면서도 이선비는 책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다. 그런 이선비 하는 꼴이 답답했든지 아니면 이러다간 정말 아이들마저 굶겨 죽이겠구나 싶었던지 아내는 다음날 아침 일찍 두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떠날 채비를 했다. 집안에 쌀도 다 떨어지고 일을 하는 데도 없으니 나는 아이들과 친정에 좀 가 있을 테니 그놈의 책만 좀 들여다보지 말고 쌀 말이라도 좀 구해놓으세요.
<clears throat> 네, 알았소이다.
이선비는 그때도 책에서 눈을 떼지 않고 말했다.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가버리고 점심때가 되어 배가 고픈 이선비가 부엌으로 들어가 솥을 열어보았다. 정말 밥 한 그릇, 아니 밥 한 톨이 없었다. 광으로 들어가 쌀을 퍼와 밥을 좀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뒤주를 열어보니 웬걸 정말 쌀 한 톨 없이 텅 비어있는 것이었다. 이선비는 주린 창자를 부여잡고 방 안에 앉아 골똘히 생각해 보았다. 때는 햇보리가 나오기 전인 춘궁기라 이 집이나 저 집이나 모두 다 끼를 때우기가 힘든 철이었다. 아내가 있어서 그나마 남의 집 일을 거들어주고 밥을 얻어와 먹었고 또 산과들에 피어나는 나물이라도 캐와 희멀건 죽이라도 쏘어 허기를 면하고 살아온 처지였음을 이선비는 새삼 깊이 깨닫는 것이었다. 이선비는 부엌으로 가서 바가지에 한 대빵 맑은 물을 퍼서 벌컥벌컥 들이켰다. 그러나 그 물을 마신다고 하여 허기가 가실 수는 없었다. 그렇게 주린 배를 움켜쥐고 친정에 간 아내라도 돌아오면 어찌 되겠지 하고 버텼던 것인데 도무지 감감무소식이었다. 한 사흘 굶주린 이선비는 온몸의 기운이 쏙 빠지고 하늘이 샛노랗게 현기증이 일었다. 이러다가는 정말 그대로 굶어 죽어나갈 지경이었다. 그렇다고 이선비에게 쌀말을 가져다 갖다 줄 일도 없었고 또 누구를 찾아가 궁색한 처지를 말하며 쌀을 빌려올 주변머리도 없었던 것이다. 정말 사흘 굶으면 담 안 넘을 사람 없다더니 내가 그 꼴이라고 생각한 이선비는 딱 한 번만 이웃집 뒤주에서 쌀을 좀 훔쳐와야겠다고 생각하고 정말 도둑질할 마음으로 쌀이 울타리를 허기진 배를 쓰다듬으며 비실비실 기웃거렸던 것이다.